네, 저희는 지금 다온티엔티 부스에 와 있는데요. 네, 이번에 새로운 모델이 나왔다고 해서 소개해드리려고 또 나와 있습니다. 네, 다온티엔티 모델 설명해 주실 담당자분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온티엔티 문진호라고 합니다. 네, 요번에 저희가 새로 나온 건요, 다온 뉴 플러스라고 하고요. 안에는 기존 플러스와 다르게 벙커 쪽이 좀 더 확장이 되었어요.
네.
그리고 벙커 확장과 이제 원목이 아니라 무늬목으로 저희가 제작을 해놨고요. 그래서 기존과 조금 느낌이 조금 다른 느낌이 날 거예요.
이 컬러, 그레이톤의 컬러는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컬러인가요?
네. 네. 저희가 다른 업체와 다르게 저희는 열처리 도색이 전체 도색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뭐 흰 색깔뿐만 아니라 이제 보통 이제 회색이 약간 중후한 느낌도 나고요.
네.
다른 흰색보다는 조금 더 깔끔하고 그리고 그런 느낌을 내려고 전체 도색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열 처리는 화이트나 뭐 그레이나 상관없이 다 들어간다.
네, 저희 기본 밴은 이제 전체 도색이 안 들어가고요.
네. 네. 네.
이제 플러스 밴부터 그 위에 단계까지는 다들 전체 도색이 들어갑니다.
아. 그 외관에 수납장이 되게 큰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지금 평상형으로 제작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평상형으로 제작되어 있고 하단에도 하부 수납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발전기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물품을 많이 넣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저희가 이거 지금 하단도 장판으로 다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아. 네. 네.
장판 같은 것도 중간에 자르지 않고 저희가 작업을 시작할 때 장판을 다 깔고 작업을 시작하는 거여서요.
네.
중간에 끊김이 있는 느낌보다 자연스럽게 한 번에 가는 느낌이어서요.
아. 네. 아.
시각적으로도 되게 깔끔하게 느껴집니다.
네. 아. 요거는 이렇게 닫으면은
네, 닫으시고 잠금 장치가 있고요.
네.
여실 때 여셔가지고 네, 눌러서 여시고요.
아, 눌러서.
와이어 처리가 되어 있어요.
네.
와이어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을 조금 올려놓으셔도 네, 쓰러질 일이 없고요.
어.
필요 없다고 하시면 여기 와이어에 쇠 걸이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걸이를 푸시고 뭐 내리실 수도 있고요.
아, 완전히 내릴 수도 있고.
네, 이거를 고정시키려면 걸쇠를 걸으셔가지고 고정을 시키실 수도 있어요. 네,
아. 이 어닝도 기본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네, 어닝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3m 정도 돼.
네, 딱 3m짜리 어닝입니다.
아, 3m.
네.
LED는 저게 지금 밝기가 조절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아니요, 밝기는 이 정도 밝기고요. 네, 어닝이 3m이기 때문에 외부등 자체가 한 2m의 외부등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아, 2m 정도.
네.
뒷면이 살짝 꺾여 있는데 이거는 왜 꺾여 있는 거예요?
네, 완전 직사각형인 느낌보다 조금 더 차량이 조금 더 샤프하고 조금 더 심플한 느낌을 낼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아.
지금 그 뒤로는 사다리인가요, 저게?
네, 외부 사다리입니다.
사다리가 왜 필요한 거죠? 네.
차 천장 쪽에서도 청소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나 위쪽에 올라가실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차 청소뿐만 아니라 위에 올라가서 뭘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조금 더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 있게 외부 사다리를 장착을 해놨습니다.
아, 네. 아, 저게 옵션인가요?
네.
아, 가격은 어느 정도 될까요?
가격은 42만 원 정도.
아, 42만 원 정도.
네.
후방 카메라는 기본이죠?
네, 저 상단에 있는 후방 카메라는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상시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주행 중에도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주행 중에도 상시로 켜져 있기 때문에 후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아. 네, 그럼 사이즈는 얼마나 되나요?
네, 이렇게 사이즈를 보면요, 한 5,500 정도 가능하고요.
네. 네.
이쪽 같은 경우는 한 1,800 정도 가능하고요.
너비가 1800.
보통 차후 같은 경우는 한 2m 60 정도, 2,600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
네. 이게 그러면 지하 주차장이 보통 2.3m까지 가니까 못 들어가겠네요?
네, 지하 주차장은 출입이 안 되고요.
네. 네.
보통 이제 지상이나 차고지에서 주차를 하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다운에서 생산하는 라인업 중에서는 사이즈가 제일 작은 편인가요?
네. 이거 말고 조금 더 작은 모델이 있고요.
네. 네.
이거는 이제 두 번째 모델입니다.
아, 두 번째 작은 모델.
네.
운전하시는 데는 크게 불편함이 없겠네요.
네, 저도 이 차량 갖다가 이리저리 운전할 때가 많아요.
아주 큰 모델은 아니니까. 네. 네.
근데 운전하는데 처음 오시는 분이라도 이 차량은 운전하는데 힘드시거나 그런 거는 없으실 거예요.
네. 아, 이제 부담감 없이 운전할 수 있는 정도 사이즈.
네, 네, 네.
네. 그럼 이제 실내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들어오자마자 주방인가요? 주방이라고 봐야겠죠?
네, 네, 네. 싱크대.
네.
네.
여기 개수대 커버가 되게 특이해요.
네.
도마로 쓸 수 있는 건가요?
네, 실질적으로 커버로도 쓰고요.
네.
예, 요리 조리 시에 도마로도 사용하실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네. 아, 개수대가 일단 되게 커서 좋은 것 같고, 네.
네.
개수대가 중요한 거니까. 냉장고도 되게 큰 것 같은데 몇 리터 정도 되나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95리터가 들어가 있고요.
95리터? 네. 어우.
안에 보시다시피 기존 냉장고와 다르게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태리 비트리프리고 냉장고입니다.
네. 네. 아, 이태리산.
네, 그래서 중국 OEM 방식이 아니라요, 이태리에서 직접 제작하고 생산된 제품이고요.
네.
네, 저희 다온 TNT만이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딱 다운 TNT에서만 볼 수 있는.
네.
위에 수납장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 수납장이 되게 견고하게 붙어 있네요. 열 때 딱 뚝 소리가 나는 게.
네.
네.
저희가 이제 주행 중에도 혹시라도 문이 열리거나 그러면 좀 안전상 그리고 이제 캠핑카상 안 좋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조금 더 단단하고 자석이 세기를 조금 센 걸로 장착을 해왔습니다.
네. 네. 되게 깔끔하고 좋다. 네.
지금 서 계시는 뒤쪽은 화장실인가요?
네, 이쪽은 화장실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네.
네, 기본적인 세면대와 샤워기가 제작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욕실용품이나 필요한 것을 수납하실 수 있게 상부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변기 같은 건 옵션으로 넣을 수 있나요?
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고정변기를 하시면 조금 협소하기 때문에 고정변기보다는 이동식 변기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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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도 미끄럽지 않게 저렇게 처리를 해두셨네. 외부에서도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았는데 실내에도 수납 공간이 그만큼 많이 확보가 되어 있나요?
네. 네, 여기 출입문 보시면 여기 출입문 옆에도 네, 신발장처럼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네. 아, 네. 신발장으로도 사용 가능한 그런 수납 공간.
네.
네.
그리고 이쪽 화장실 옆쪽에 보시면 상단에는 옷장과
옷장 넓다. 네.
넓기 때문에 긴 옷이나 점퍼나 옷을 넣으셔도 넉넉한 공간이고요.
네. 네. 마감도 되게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
옷장 밑에다 보면 미닫이식으로 서랍이 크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와, 진짜 크다. 이렇게 크게 하신 이유가 같은 게 있나요?
그래도 저희가 캠핑카가 많이 안에서 머무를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넓은 공간을 조금 캠핑카가 작더라도 항상 수납 형식 같은 거는 최대한 넓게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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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아래쪽에 있는 거, 평상 밑에 있는 것은 이것도 수납 공간인가요?
네, 평상형이기 때문에 하부 수납 공간이 넓게 되어 있어서 아래쪽에도 물건을 넣으실 수 있고요.
네. 네.
아래쪽과 바깥쪽 외부 수납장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안에서 짐을 넣으시고 외부에서 빼실 수도 있고요. 외부에서 짐을 넣으시고 내부에서도 빼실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춥거나 더울 땐 굳이 바깥까지 안 나가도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하면. 위에도 수납 공간이 5개 정도 되는 거죠, 지금?
네, 지금 5개의 상부장이 연결되어 있고요.
네.
네, 상부장 자체가 워낙 넓게 제작이 되어 있다 보니 네, 많은 짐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온 TNT는 이 컨트롤러가 되게 특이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저희 다온 TNT만의 이제 터치식 컨트롤 판넬이고요.
네.
내부에서도 쉽게 조작하실 수 있고요. 뭐 기본적으로 전체 등을 끄실 수도 있고 전체 등을 켜실 수도 있고요. 선택해서 불을 끄실 수도 있고 누구나 남녀노소 쉽게 사용하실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는 뭔가요? 이 옆에?
에바스 무시동 히터 전원이고요.
네.
네, 이렇게 작동을 하실 수가 있고,
요걸로 무시동 히터를.
네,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12V를 사용하실 수 있게, 12V가 아니네요.
이거 핸드폰 같은 것도 충전 가능한 거예요?
<laughs> 네, USB 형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TV도 있는 것 같은데 TV는 옵션인가요? 아니면 기본인가요?
저희 다온 TNT는 TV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삼성 24인치 LED TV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오디오도 기본인가요?
네. 네. 소니 오디오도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12V와 220을 쓰실 수 있게 저희가 제작을 해놨습니다.
이 모델은 지금 되게 평상형처럼 되게 크게 넓게 되어 있네요.
네, 평상형으로 제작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넓게 쓰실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하부에 하단에 수납 형식이 넓기 때문에 짐을 많이 이동하시거나 짐을 많이 싣고 이동하시는 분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저 벙커 베드 쪽에서는 자기는 좀 힘든가요?
네, 저거 벙커 베드가 저희가 많이 바뀐 핵심 요소 중 하나고요.
네. 네.
기본은 벙커 쪽이 수납 형식이었습니다.
네.
수납 상부장이었는데요.
네.
이번에는 저희가 조금 더 넓게 쓸고, 그리고 혹시 아이들이 잠을 잘 수 있거나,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불이나 조금 더 많은 양을 실을 수 있게 저희가 벙커 업그레이드를 해놓습니다.
네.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서 지금 몇 명 정도 잘 수 있는 거예요? 기준이?
보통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3인에서 4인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3, 4인.
위쪽은 취침보다는 많은 짐이나 이불이나 조금 더 용량이 큰 부피 있는 거를 넣으라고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 길이가 한 2m 정도 지금 되는 거죠? 넘는 건가요?
네, 제 키가 큰 편은 아닌데요.
네.
그래도 누울 때 키가 한 180 정도 되는 분이 누우실 때도 공간이 많이 남고요.
네.
실제적으로는 한 2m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앞에 시트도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네, 기존 시트와 다르게 저희가 이제 리무진 시트로 제작을 해왔고요.
네. 네.
그리고 기존 시트처럼 기존 시트가 불편하시다는 분들도 계셔서 저희가 리무진 시트로 제작을 하여서 조금 더 푹신하고 안락하게 저희가 제작을 해왔습니다.
네. 저 리무진 시트라고 하면 보통 카니발이나 이런 데서 사용되는 그런 시트인 거죠?
네네네. 기존에 리무진 시트 알고 계신 것처럼 딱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저기 계기판 위에 있는 디스플레이가 이제 그 주행 중 후방을 보여주는 역할을 하는 건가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시로 되어 있고요.
네.
운행 중이나 아니면 후진을 하시더라도 아무 때나 상시등으로 켜져 있기 때문에 항상 뒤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주행 중에도 뒤를 확인하고 후진할 때는 각도 조절이 된다던가 그런 기능이 있는 거예요?
각도 조절은 안 돼 있고요.
네.
처음에 사용을 했을 때 저희가 각도를 고객님이 원하시는 각도로 저희가 설정을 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주행 중이나 아니면 후진을 하실 때 아무 때나 항상 상시등으로 켜져 있기 때문에 항상 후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현장의 에어컨이 기존에 보던 에어컨들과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DC 에어컨이고요.
네. 네.
저희 다온 TNT만의 개발을 했습니다. 저희 다온 TNT 회사가 개발을 하였고요.
아. 네.
최고의 장점은 보통 타 DC 에어컨 같은 경우는 소비 전력이 한 30A에서 40A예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저희가 에어컨을 틀고 테스트를 해본 결과 한 소비 전력이 한 17A 정도거든요.
네. 엄청 줄어들었네요.
네, 그래서 에어컨을 틀어도 조금 암페어 수가 적다 보니까 배터리 소모도 적고요.
네. 네.
배터리 소모가 적으니 에어컨을 조금 더 많이 풍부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래. 네. 그러면 옵션인가요?
네, DC 에어컨 같은 경우는 따로 추가 옵션이 들어갑니다.
네. 얼마 정도?
금액은 한 250만원. 네.
아, 그 정도, 250 정도.
네.
이게 지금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전기가?
밑에 보시면 배터리 있고요.
아, 저게 차량용 배터리 아닌가요?
배터리 충분히. 저희 캠핑카에서 쓰는 딥사이클 배터리예요.
네.
네.
아, 저렇게 작은 사이즈로도 에어컨이 돌아가는 거예요?
예, 100A로도 지금 사용하는 양이 뭐 18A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100A만 해도 한 3시간에서 4시간은 무리 없이 돌리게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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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실내로 전원을 공급, 보통은 전원을 공급해줘야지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보통 에어컨들이 100A 기준으로 실제 사용하시는 양이 50에서 60A밖에 안 되니까 실제 에어컨이 한 30에서 40A 먹으면 1시간 돌리고 하면은 배터리에 무리가 좀 많이 가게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두세 시간 뭐 한여름에 더운 딱 피크 타임만 돌리셔도 100A로도 충분히 이제 에어컨을 커버할 수 있는.
다른 데들은. 네. 아, 어, 네. 아, 네. 네, 그럼 마무리하기 전에 가격 한번 더 한번 이제 언급해 주신다면.
네, 저희 다온 TNT 뉴 플러스 밴은 5,236만원이고요.
네. 네. 세금 포함인가요?
네, 부가세 포함입니다.
네, 이번 리뷰는 여기서 또 마무리하고 다음 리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